여기는 다 식당 가네요. 음식점이 많네. 면을 좋아하니까 짬뽕, 짜장면이 눈에 확 들어오네. <laughs> 와, 이거 간판이 거꾸로 돼 있네. <laughs> 전화번호는 맞게 돼 있는데 아바이 순대. 아, 궁금한 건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간판이 거꾸로 돼 있네요.
네.
아, 어떻게, 왜 그렇게 달아놓으셨어?
아니, 간판이 특이하다고, 예, 들어오는 사람도 많아요. 거꾸로 해놓은 집이니까 한번 어, 어떤가 싶어가지고 음식도 거꾸로 나오나? 그리고선 들어오는 사람도 많아요.
야, <laughs> 아, 아드님이세요?
네.
어, 어머님 도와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 년 좀 안 됐어요.
이 년.
예, 직장 생활하다가.
아, 어머님이 든든하시겠다.
네.
그럼 어머니, 아, 아바이 순대면 이렇게 어디 고향이 이북이신가요?
고향은 강원도예요.
음, 아, 음,
강원도인데, 예, 이, 이거 하는 집에 있게 돼가지고 배우게 됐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젊어서 그냥 시작을 한 건데 지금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저도 어머님 아바이 순대 한 그릇 말아주세요.
네. 네.
네? 이 집 아바이 순대는 소부터 조금 특별합니다. 고소한 맛을 더하기 위해 땅콩을 넣어주고요. 꼭 이것을 넣어야만 제맛이 난답니다.
도래기름이라 그러는 건데요. 돼지 내장에 있는 건데 이게 많지가 않아요. 돼지 내장에도. 양념은 이 된장 한 가지로만 간을 하는 거예요.
이젠 물릴 법도 한데 이십육 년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순대를 먹어보며 조금씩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왔단 어머니. 총 열 가지에 달하는 재료를 넣고 만들어서인지 한 점만 먹어도 든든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두툼한 막창에 속을 꽉 채워주면 완성이 된답니다. 보기엔 쉬워도 손도 많이 가고 고되다는 순대 만드는 일. 이 년 전 아들이 돕기 전까진 모두 어머니가 혼자 해오셨던 일이라는데요.
손 힘이 없으니까 이걸 꽉 잡아야 되는데 잡질 못하니까. 그리고 이 무게가 엄청 나가요. 이 반 무게가 여기. 아, 힘들었죠. 이게 여자가 이거 버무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예. 그랬는데 이제 아들이 그래도 지금 이렇게 도와주니까 훨씬 낫지.
속 깊은 아들이 일 년 동안 고민 끝에 순대 장사를 돕겠다고 했을 때 어머닌 고맙기도 했지만 달갑기만 한 건 아니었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혼자 시작했으니까, 예, 그때 배달도 다녔어요. 제가 쟁반에다 머리 이고 배달을 많이 다녔어요. 혼자도. 우리 아들이 많이 도와줬죠. 어린 나이에도 그래도 싫다 소리 않고 제가 혼자 하면은 여기 가게만 오면 딸이고 아들이고 우리 애들은 오면은 그냥 일하는 거 알고 지네가 해요.
넉넉지 못한 살림에 아이들을 위해 식당 일을 시작한 어머니. 그렇게 어깨 너머로 순대 만드는 것을 배우고 가게를 차렸을 때 누구보다 힘이 돼준 건 바로 어린 아들이었답니다.
내가 가려고 그러면 지가 그래도 지가 간다고. 중학교 때 너무 조그매서 키가 그래가지고 그걸 내보내고 나면은 저도 가슴이 진짜 많이 아팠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한 번은 집안을 치우면서 봤더니 뭐 편지지도 아니고 그냥 공책 같은 건데 메모지 같은 건데 조그만 데다가 일기, 일기 종류 같이 그렇게 썼더라고 지가. 그래서 그렇게 쟁반, 그렇게 쟁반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창피했다고. 그래도 그걸 엄마한테는 한 번도 내색을 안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편지를 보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가슴이 아파서. 아, 괜히 또 눈물 나오네. 옛날 얘기하니까. <laughs> 아.
뭐 마음 아파하셨던 거는 몰랐어요. 근데 저는 그때는 제가 이제 창피했어도 해야 되는 일이라 했던 거고.
모든 걸 다 말로 표현할 필요는 없죠. 이 모자처럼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사이도 있는걸요. 어머니의 지난 세월과 아들의 마음이 더해져 만들어진 순대 한 접시. 두 사람의 애틋함이 담겨서인지 더욱 따끈하고 든든해 보입니다. 바지런한 아들 덕에 최근엔 젊은 단골들도 꽤 많이 늘었다는데요.
아우, 예. 이제 제 차례가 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맛있겠다. 예. 아바이 순대라든지 속이 음, 아주 꽉 찼으면서 맛이 기름지네요. 그리고 음, 고소하고 음, 깍두기 국물을 넣는 게 좋더라고요.
예, 저도 깍두기 국물만 넣어서 먹어요.
<laughs> 이 순대국집은 사실 깍두기가 맛있어야 되거든. 음. 아, 이 맛이야. <laughs> 음, 음, 음. 아, 맛있어요. 음. 어, 많은 분들이 그러신데요. 이제는 한 이 년을 동네 한 바퀴를 하다 보니까 제 표정을 보면 아, 저 집은 맛있구나, 맛이 없구나 알 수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음. 근데 오늘은 제 표정이 어땠습니까? 아, 예. 맛있어요. <laughs> 어머니의 오랜 노고가 담겼으니 맛있을 수밖에요. 아, 맛있어. 어머니와 아들의 정성으로 만든 순댓국 한 그릇에 마음까지 든든히 채우고 갑니다.